간간하다는 평.
아니 조금
진짜 약간 엄마 말처럼 약간 전 같네. 드시오.
굉장히
어때요? 맛이?
나 좋아하는 불맛.
부드러워.
아, 혹시나
분주하다.
파하고 불맛이.
먹어봐. 뭐야, 나 치즈 안 들어. 난 치즈 먹을래. 뭐야? 야, 너 입에 넣었던 거 왜 빼? 입에 더럽게. 어디 봐. 오! 저걸 왜 끼? 바깥에 갈매기 아니야, 갈매기? 맛있어? 아빠 맛있어? 응? 하지 말고 아빠. 왜? 엄마 저기
우리 저쪽 어제 갔었던.
예뻐. <laughs> 예뻐. 그지 엄마? 신기하지? <laughs> 귀여워. 너 안 와봤잖아.
사진 있었어.
아. 쫀득이 어디 있어? <laughs>
보여?
드셔봐.
슈바?
<laughs> 어때?
맛있어? 뭔 맛이야? 지금 라면에다가 치즈 발라 먹는 맛. 맞아요. 왜냐면은 이게 간이 세. 맛있어?
자. 응. 큐큐큐, 난 이걸 살 것이다. 이거당. 어? 미피가 없잖아. 나 미피 사고 싶은데.
과연 두 개?
헐.
솔드아웃.
헐. 팥차도 있네?
팥 오늘 많이 먹었잖아.
커피도 있어. 어때요? 아, 뭐야, 우리 아빠 이어폰 꽂아. <laughs> 혼자만의 시간 보내는 거야, 아빠? 지금?
동아가 왜 쫓아는
아, 웃겨. 우와,
별로 그래?
나는 밀크티 시켰어.
잣잔 너무 너무 이쁘다.
의자로.
기념물 하나 사줘.
네.
엄마 사주라고 하지 말고 딸 사줄까? 먼저 물어봐.
방문 기념으로.
진짜.
이거 좋다 이거.
그러니까 이거 사달라는 거야 지금.
누가?
아니, 본인들이 사면 되지 왜 자꾸 사달라고 하는 거야?
유정이한테. 아니 기념으로 사주라고.
아니, 엄마가 사 기념으로.
한가 기념으로.
엄마가 한가 아니잖아.
아빠 한갑 기념으로. 아빠 좋대잖아.
이라서.
딸 저녁 일장 좀 먹고 오지? 4시 반인데, 4시 40분인데. 엄마 5시.
맛있어. 쫄깃쫄깃해. 아, 매점. 주세요. 뭐 어때? 맛있어? 왜 이렇게 영혼이 없어? 하시죠? 그 환갑 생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김서방 승진했다며.
아유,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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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축하 축하.
어떻게?
진짜 맛있다.
응?
나도 먹을래 고기.
아니, 아니었다.
아, 진짜 맛있어. 맛있지? 존나 뜨거워. 뜨겁지?
비주얼 갑니다.
어떻게 알아?
먹는 거
자. 문 닫는 건가? 헉! 끝났어요.
아, 네, 어떤 거 필요하세요?
케이크.
아, 요거 31,000원짜리 있어요.
아, 그거 주세요.
네, 총 몇 살 드릴까요?
네. 큰 거 6개 부탁드릴게요. 왕!
제가 앉아 있어가지고.
<laughs> 갑자기 사진 찍어주나 봐. <laughs> 말 잘 들음. 오빠 뭐해? <laughs> 구경?
그리고 만져봐. 굉장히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야. 아빠 어때? 마음에 들어? 아빠를 위한 케이크야.
뭐야?
맛있겠다.
아들 불. 야, 나는 큰 걸로 줘라.
그거 주간이잖아요, 아버지. <laughs> 사랑하는 우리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내가 소원을 빌었어. 뭐든지 말하면 안 이뤄져요.
안 이러죠?
그래?
참아.
그럼 비밀이야.
앉으세요.
큰 거 줘야지. 제일 중요한.
오.
딸기, 나 비밀이라서 딸기가.
그건 사기 아니야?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나 유튜브에서 봤어.
가만있어. 자르지 마라.
어? <laughs> 가만히 있어.
좀 주시라고요.
됐어요.
딸기 크림 딸기.
너무 예쁘다. 여기 딸기가 듬뿍 들어가는 걸로 유명한 데야. 엄마, 생일자가 먼저 먹어야지. 진짜 우리 엄마는. 아, 이 말 돌리는 거 봐.
생일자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 어, 우리 아빠 맥분장 큰 거 뺏겠네.
엄마가 줬어.
<laughs> 아빠. <laughs> 짭.
소주 한 잔 말아서.
자, 생일 축하하고
자, 아버지 환갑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또 오세요.
건강하고 간을 지키세요.
누가 먹었어?
간을 지키세요.
아, 겁나 맛있네요.
안 먹어 이거?
먹어야죠.
먹어요, 먹어요.
이렇게 잘라야지 이 사람아. 됐어. 아 그만 주워. 그
야, 너무 맛있어. 이게 잘하네.
행복하게 줬어.
이거 먹을 거야? 부친 게 2장밖에 없어. 선착순이야. 우리 신랑.
안 먹어.
아, 안 먹어?
나도 안 먹어.
안 먹어? 우리 엄마. 실망. 여러분 부침이 좋아. 그냥 달아?
원래 크림이 달지 않아?
그런데 가면 우유 크림이야? 딸기가 겁나 커.
딸기 겁나 커.
아니 진짜 딸기 이만하잖아.
서울에 딸기 작게 있어.
그니까 케이크 아니라 딸기 크림이야 그냥. 와, 겁나 맛있어.
없어.
나무 지붕 예쁘다. 치타 보고 싶당. 이렇게 하면 치타가 발 칠 텐데.